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2절로 22절 말씀입니다. 엘리 가문이 하루에 모두 다 엘리 제사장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그의 며느리도 죽는 사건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제목은 엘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인하여 떨리기 시작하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죄를 물으실 때 사무엘상 3장 13절을 통하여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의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엘리가 그렇게 아들의 범죄함에 대하여 그렇게 금하지 못한 이유를 사무엘상 2장 29절에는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를 살찌게 하느냐고 하시면서 엘리 제사장이 제물과 아들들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히 여겨서 금할 수 없었음을 분명하게 지적하여 주셨습니다. 문제는 엘리가 그러한 자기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사실을 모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엘리의 죄악을 아는 죄악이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엘리가 죄에 대한 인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그 죄악을 멈추지 않고 계속 선택했다는 것이고 그 이유가 하나님보다 제물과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겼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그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면 반대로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잃을 것에 대하여 두려움이 더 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려움은 겉으로는 더 사랑하는 모습으로 자신의 모습을 숨기고 다가오기 때문에 그것이 영적 우상숭배인 줄 모르고 그 길을 따르는 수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는 표현을 좀 더 따져보자면 그것은 자신이 양손에 쥐고 있는 것 중 하나를 포기해야 하는 고민을 하는 것이 아니고 단지 우선순위의 문제에 두는 것이라 여기고 있었기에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여전히 다른 하나도 버리지 않고 붙잡고 있다는 착각을 일으키게 합니다. 이처럼 우상숭배의 출발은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그보다 조금 더 사랑하는 것이 생기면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뻐하고 사랑함 속에서 품게 되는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과 더불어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 앞에 죄인된 우리가 함부로 나아갈 수 없기에 생기는 두려움이 공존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우상숭배를 한다는 것은 세상의 것을 기뻐하고 더 사랑함 속에서 현재 내가 스스로 쥐고 있는 그것을 잃을 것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행하여지는 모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이 주변 이방 민족의 우상을 저들과 같이 섬길 때에도 자신들의 하나님을 결코 버린 적은 없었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한 가지를 더하여서 조금 더 좋게 섬길 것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섞어서 섬긴 것입니다. 그리고 단지 우상을 하나님보다 조금 더 앞에 두고 사랑하였을 뿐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뿌리 깊은 영적 문제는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던 우상 숭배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상 숭배의 문제는 결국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되기까지 계속 반복될 것을 이미 알고 계셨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 나라의 모델로 세우려 시작하셨던 처음부터 이 문제를 깊이 다루셨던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가문에 주어졌던 하나님의 저주는 하나님의 진노를 온 이스라엘이 두 귀가 울리도록 듣게 하여서 앞으로 제사장 나라가 될 이스라엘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결코 참지 않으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경고를 엘리 가문 집안의 저주를 통해서 이렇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제사장 엘리와 두 아들들의 모습은 제사장 나라인 이스라엘을 향하여 두 귀를 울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본보기였음을 온 이스라엘은 반드시 깨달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엄중한 음성임을 우리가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4장 12절로 13절에 보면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리기 시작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당일에 라고 시작합니다. 당일이라는 것은 바로 엘리의 두 아들들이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그날입니다. 그리고 그날 죽은 그날입니다. 바로 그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그가 이를 때 엘리가 길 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리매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본문의 엘리의 모습을 보면 지금 엘리의 마음과 생각이 어떠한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엘리가 전장의 소식을 가급적 빨리 듣기 위하여 길 옆에서 자신의 의자를 가지고 와서 앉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그의 마음이 거룩한 하나님의 궤로 인하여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기대가 아니라 심각한 떨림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들에 대한 궁금증이 아니라 계속 그가 집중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궤로 인하여, 하나님의 언약궤로 인하여 두려워하고 떨리고 관심이 집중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전장에 나간 것은 분명 잘못된 일이었음을 스스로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두려움은 지난날 하나님보다 아들을 더 중히 여겨서 자신의 아들들을 잃을까 염려했던 그러한 두려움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두려움이었습니다. 세상에 가지고 있는 두려움을 afraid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의 그 거룩한 두려움을 성경은 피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두렵다라는 표현들은 그 느낌은 비슷해 보이지만 이렇게 다른 것임을 성경은 구별하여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제사장 엘리의 두려움은 오늘과 같은 결과가 일어나기 전에 느꼈어야 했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사실 엘리에게 너무 늦은 것입니다. 엘리에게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 경외함이 있었다면 지난날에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지금 갑자기 엘리에게 지난날에 없었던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여호와의 언약궤로 말미암아 떨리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제껏 엘리의 두 아들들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제사를 섬길 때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물에 대하여 하나님께 드리기도 전에 자신들이 먼저 좋은 것을 취해서 구워 먹기도 하고 또 성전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음행을 일삼아도 그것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영적인 두려움에는 전혀 없었습니다. 느낌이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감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제물을 함부로 다루고 있는데도, 감히 하나님의 전에서 그렇게 음행을 일삼는데도 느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대제사장이었던 아버지의 심각한 영적 권면의 말을 들었음에도 전혀 자신들의 귀에 들리지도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었다고 증거하고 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2장 25절에는 엘리 제사장이 이러한 아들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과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하나님께서 그의 귀를 닫아주셨고 그들의 눈을 닫아주셨고 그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엘리 제사장의 모습도 저들과 서로 다르지 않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은 범죄한 아들들의 모습을 보며 직접 아들들에게 다가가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으니 멈추라고 권면의 말을 스스로 해주기도 했지만 정작 본인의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자신에게 찾아와서 엄중하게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의 말씀을 똑같이 전하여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아들들과 다르지 않게 특별한 회개와 결단의 반응이 똑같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엘리 제사장에게도 그 두 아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닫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엘리 제사장 자신도 그동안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두려움을 실제적으로 느끼지 못하고 있었지만 현재 여호와의 궤가 하나님의 허락하심 없이 그 있어야 할 곳을 벗어나서 전장에까지 들려져 나간 것을 볼 때 그동안은 느껴보지 못했던 거룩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하나님의 두려움 속에서 눈을 열어서 드디어 보게 하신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은 자신의 두 아들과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 앞에서 스스로 두려워하고 있지 않은 모습을 심각하게 인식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또한 지금 전쟁터에서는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언약궤가 들어왔다고 기뻐하고 있지만 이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으며 하나님을 경멸하고 있는 것임을 엘리 제사장은 드디어 알 수 있었기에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하며 엘리 제사장은 그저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진영의 궤가 들어올 때 큰 소리로 외치며 즐거워하던 모습에서 슬픔과 탄식으로 온 백성이 절망하는 모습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본래 처음부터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하지 않으셨던 것이었기에 그렇게 바뀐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있던 이스라엘의 실제 모습이 마침내 그렇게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루속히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 즉 경외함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정신 차리면 되는 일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에 성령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야 하는 하나님의 주권의 문제입니다. 때문에 전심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그 은혜를 구해야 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사순절 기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누구의 사람의 교훈과 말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의 심령 속에 들려지고 박혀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사모님의 기도처럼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지 않으면 우리에겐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와 회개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무조건 들으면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해해서 될 일들이 아닙니다. 몰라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에게 강력하게 역사해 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면할 때 겸손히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은혜가 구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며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죄로 부패한 인간이 실제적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처음 대면할 때의 반응은 절대 황홀하거나 행복한 감정이 아닙니다. 감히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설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됨으로 품게 되는 거룩한 두려움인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보게 된 자신의 죄에 대한 분명한 회개의 반응이 그 다음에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적 민감성은 하나님께서 먼저 생명을 주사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자만이 품을 수 있는 생명의 반응인 것입니다. 성경은 이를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 즉 구원 얻는 믿음이라고 그래서 증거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생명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생명으로 반응하는 우리의 모습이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서 있는 우리의 죄된 모습을 보기 때문에 절대 행복한 감정이 아닌 것입니다. 두려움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빛 앞에서 빛을 피하는 어둠의 자식들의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그 빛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향하여서 나가는 두려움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죄를 깨달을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을 향한 주광성, 빛의 자녀의 은혜의 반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고백하는 회개의 기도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의 발걸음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 앞에 설 때 품게 되는 거룩한 두려움, 즉 경외함이 회복되지 않으면 반드시 세상 앞에서의 육신적 두려움이 그 빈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품어지지 않으면 그 속에서는 세상을 향한 두려움이 생기기 때문에 그 결과는 바로 우상숭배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그것은 분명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 두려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뿌리 뽑지 못해 고통을 당했던 고질적인 우상숭배의 모습과 전혀 다르지 않은 것이기에 내가 아무리 부정하고 감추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복음이 아닌 것에 대해서 드러내실 것입니다. 결국은 시간 문제지 복음이 아닌 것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사무엘상 4장 16절로 18절을 보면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엘리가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가 이르되 내 아들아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40년이었더라. 아들이 죽는 것 때문에 그 소식을 듣고 놀라서 죽지 않았습니다. 그 아들이 죽은 소식을 듣고 그 이후에 그 다음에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다라는 소식을 들을 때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절망감 속에서 그가 넘어지게 됐고 그것이 원인이 되어서 죽었다고 성경은 명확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엘리의 죽음의 원인이 아들의 죽음의 소식을 들은 후 연이어서 듣게 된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다는 소식 때문에 놀라서 뒤로 넘어지면서 목이 부러져서 죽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로 인한 문제 때문에 심히 떨고 있던 엘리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다는 충격은 감히 예상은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도 크게 다가왔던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엘리의 두려움이 왜 지난날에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인 경외함으로 아들들에게 영향력 있게 전달되지 않았던 것일까요? 그 전에도 아들들에게 경고를 했었는데 우리 인생의 실패 중에는 모르면서 짓는 죄도 있지만 알면서도 어떠한 계기가 있기 전까지는 그냥 그렇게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경우를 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우리의 삶에서 시급하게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두 귀를 울리게 하시며 우리의 심령에 다가오실 때 우리는 즉시 우리의 하던 일을 멈추고 겸손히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을 해야 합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바로 지금이 회개의 날이요 구원의 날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바로 지금이, 바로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때 반응하지 않으면 늦는 것입니다. 불에 타 죽는 벌레들을 보면 불이 진노해서가 아니라 그 불빛을 보면서도 그 타고 있는 불에 멈춤 없이 계속 가까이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다른 것을 함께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의 거룩은 인간의 부정함을 용납할 수 없기에 인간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태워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 앞에 부정한 죄인의 모습은 다가가면 그대로 불에 타 죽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용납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을 단지 하나님의 진노하신 감정의 표현으로만 보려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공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가봇, 하나님이 영광이 떠나다는 이름으로 엘리의 며느리가 아들을 낳았을 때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본질상 진노의 자녀된 자에게 그 삶의 결말은 절대 원치 않았던 그 두려움대로 결국은 모든 것을 다 잃게 되는 것입니다. 잃지 않으려고 했던 일들이 결국 모든 것을 다 잃는 것으로 마치게 되는 것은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실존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만이 계셔야 할 자리에 인생의 부정한 것을 함께 두게 되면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도 잃고 하나님도 잃게 되는 결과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의 동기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잃을까 염려하는 두려움으로 출발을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나의 열심 있는 행동의 모습을 보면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말하기 전에 그 열심의 이유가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인지 세상의 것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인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물으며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심령을 돌이켜야 합니다. 엘리와 두 제사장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없는 곳에서 일어난 실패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꽉 붙잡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렇게 믿음으로 신뢰한다고 기뻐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서 멸망을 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교회도 다니고 우리가 예배도 드리고 우리가 직분을 맡아서 주의 일을 섬기고 있으면서도 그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적인 비밀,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거룩한 두려움으로 와닿지 않고 있다면 우리에게서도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는 그 실패의 고백을 우리도 그 순간을 그렇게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인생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한나가 아들을 낳았을 때 그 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셨다는 감사와 간증이 담긴 사무엘이란 이름으로 지어져 있지만 제사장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을 때 그 아이의 이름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절망과 원망이 담긴 이가봇이라는 이름으로 지어졌습니다. 한나는 단지 남들처럼 자신도 아들을 얻은 것이 아니라 그 누구도 세상에서는 얻을 수 없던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영적 축복을 그 아들을 통하여 함께 받은 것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더 두려워했던 엘리 가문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남으로 종말을 맞이하게 되었지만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함을 선택했던 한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축복으로 새롭게 가문이 시작되는 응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남들이 가진 것 나도 가지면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이 주셔야만 하는 복으로 우리 인생에 채워져야 하겠습니다. 남들이 없는 것 내가 없어서 불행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내가 없기 때문에 내가 불행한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남들이 가진 건 내가 없어 보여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으로 나를 채울 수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한 축복 가운데 바로 그러한 나를 통하여서 세상을 살릴 복의 근원이요, 제사장 나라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축복을 누리게 할 것이고, 우리 자녀에게 남들이 있는 것 우리 자녀도 있게 하려고 하지 말고 남들이 없는 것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그 비밀로 함께하게 하셔서 우리 자녀를 통해서 이 세상을 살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나는 아들이 없어서 그것이 저주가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아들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 아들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다면 그것은 저주요, 그것은 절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직업, 우리의 물질, 우리의 손에 쥔 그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함으로 누리는 그 축복이 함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복을 증거할 수 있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비밀을 증거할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전도자로 우리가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이번 사순절 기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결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창조해 주시고 눈을 열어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보게 하시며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생명 있는 반응을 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가 처한 모든 곳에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은혜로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